네, 이제 유형 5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를 뭐하자? 수직선 위에다가 한번 나타내어 보자 라는 거지, 그지? 자, 양수는 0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음수는 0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 나타낸다 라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자, 360번 다음 수직선 위에 5개의 점 A, B, C, D, E가 나타내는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다, 그지? 자, A는 여기 마이너스 5다, 그지? 자, 요거는 조금 놔두고 C는 뭐야? 0하고 1 사이니까 0.5 또는 2분의 1 해주면 되겠지, 그지? 맞는 말이고. 자, 얘 D는 2고, 그지? D는 2고 E는 2와 3 사이인데 두 개로 나눴잖아, 그지? 자, 두 개로 나눴으니까 뭐가 될까? 2에다가, 자, 2에다가 반만큼 더 간 거라고, 그지? 그래서 얘는 2분의 5입니다. 요렇게 해주면 되겠네. 자, 그럼 B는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1에서 저쪽 방향으로 간 거다, 그지? 뭐만큼? 또 2분의 1만큼 왼쪽으로 간 거야. 자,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왼쪽으로 2분의 1만큼. 자, 그걸 우리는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라고 한다, 그지? 자, 정답은 잘못된 거 1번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361번 왼쪽에서 두 번째 있는 수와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있는 수를 차례로 구하여라 라고 했다, 그지? 자, 그래서 수직선에다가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자, 수직선 제일 왼쪽에 있는 게 누굴까 보니까 마이너스 3이다, 그지? 그 다음에 누굴까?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오는 게 0이겠다, 그지? 자, 0보다 바로 오른쪽에 가는 건 누굴까? 1.5. 그 다음에 자, 얘는 3 점 몇이다, 그지? 그지? 자, 그래서 4보다는 작으니까 여기에 3분의 10이 오고 여기에 4가 가면 된다라는 거지. 자, 왼쪽에서 두 번째니까 누구다? 마이너스 2분의 1. 자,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두 번째다 누구야? 3분의 10. 그지? 자, 요렇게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362번 보도록 합시다. 자, A는 뭐가 될까? 마이너스 자, 2와 2분의 1. 뭐 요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2분의 5입니다. 자, 틀린 말이야. 자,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1이고 D는 어떻게 되노? D는 2와 3칸 중에 2칸이다, 그지? 그래서 3분의 2. 자, 얘는 3분의 8이다. 요렇게 해주면 되겠지? 자, 2번은 맞는 거네, 그지? 자, 정수인 점은 B 하나, 밖에 없네. 그지? 자, 그래서 틀렸고 한 개야. 그 다음 유리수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 전부 다 유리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틀렸고, 음수는 얘랑 A랑 B. 그지? 두 개이다. 맞는 말이죠. 자, 그래서 정답은 2번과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수직선에서 마이너스 3분의 7에 가장 가까운 정수를 A, 4분의 15에 가장 가까운 정수를 B라고 하자 라고 했을 때, 자, 마이너스 3분의 7. 자, 얘를 보자. 어떻게 마이너스 얘는 3과 뭐가 된다? 3분의 2와 2와 3분의 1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그지? 자, 그래서 수직선에서 딱 보면 여기 마이너스 2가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3이 있는데 3분의 1이니까 어떻게? 세 칸 나눠서 여기 한 칸째지, 그지? 여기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3분의 7이라고. 자, 가장 가까운 정수 누구야? 그래서 2가 되겠지, 그지? 자, A는 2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4분의 15는 얘는 3과 4분의 3이다, 그지? 자, 그래서 여기 3하고 4가 있는데 몇 등분한 거야? 하나, 둘, 셋, 네 등분해서 세 칸째지, 여기. 자, 여기가 뭐가 된다? 4분의 15. 자, 그래서 가장 가까운 정수는 누가 된다? 4가 되겠지, 그지? 자, B는 뭐가 된다? 4가 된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요거 그냥 2가 아니고 마이너스 2다, 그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유형 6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